느끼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행복한 노래를 많이 만들려고 해가지고 음, 엠엠엠 만들고 <laughs> 또 행복한 노래 뭐가 있지? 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Long Fly, 엠엠엠, Love Theory, TAP도, TAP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느낌이고, 음, 나머지는 살짝 어두, 어두침침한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음, Love Theory.
색깔로 따지자면 약간 카키랑 네이비 색깔.
음.
네이비. <laughs> 하시시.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아, 간지러워서. 자, 어디 봅시다. 오늘 진짜 많다. 자, 쉬운 거부터. 아, 이거 너무 쉽다. 그럼 죽어. 아, 이거 재밌다. 그럼 죽어. 저런 거 어떻게 만들어요? 지우는 거라고요? 본인이 짜는 거 아니에요? 네? 일 번. 이거 저번에 부탁하셨는데 제가 못 해가지고.
어, 떨어졌어. 아이, 저런.
아, 네, 네. 해적이에요?
해줘.
아, 여기다 꽂으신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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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원래가 그, 그런 이거 귀엽다. 예? 아, 뭐, 뭐 해야 되지? 이렇게 비버가 많아요. 비버인가? 카피바라? 카피바라.
아, 귀여워.
뭐야?
오.
왜, 왜? 하는 거구나. 소리 나나요? 아, 귀여워. 콩콩 움직이는 거 봐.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어? 뭐야? 공개? 이거 뭐야? 막 영양제를 좋아. 이거 뭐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뭐, 뭐, 뭐 해드려요?
귀여운 거.
당고탈? 당고탈? 나비? 어, 이거 뭐야?
와우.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이런 것 좀 무대 의상으로 됐어요?
아.
머리띠요? 머리띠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노래, 신, 노래 신난다. 뭐야? 에?
강아지도 있어요?
노름부?
얘기를
아, 노름부?
외쳐, 외쳐줘.
어, 화냄새.
태용아, 강아지기 한 번만 해줘요.
강아지요?
안에 있어요. 아니, 안에 있어요. <laughs> 안에 있어요. 오, 저게 뭐야. 잘 돌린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그거 들고 얘기하면 너무 무서운데요?
강아지기가 있어요?
네.
어디요?
그거요?
이 이름이 뭐야? 시나몬
시나모롤.
어, 이거. 네.
아! 태용아, 여기 한 번만 봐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너무 귀엽다. 그치? 태용아, 여기도! 너무 귀여워.
네? 어, 마지막 광고탈 합시다. 광고탈 어딨어?
강아지기.
오, 얘 너무 잘생겼어.
아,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 바뀌었네.
아, 뭐야. 귀여워.
이렇게 쓰는 건데요?
너무 귀엽다. 에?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머리띠 같은.
아, 머리띠.
어, 반대, 반대, 반대. 광고가 힘이 없는데?
네, 이렇게 같은데.
아, 광고 포즈 돼요?
형 그거는 안 돼요. 이거 잘 만들겠어요.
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귀여워. 태용아, 춤 한 번만 춰줘. <laughs>
네?
아, 와, 이거 귀엽다. 뭔가 그런 것 같아. 귀여워. 아니,
좋아요.
아니, 저기 밑에 오니기리가 있대.
안에 있대요.
오니기리가 있다고?
기다리, 기다리. 왼쪽에 있대, 왼쪽에.
여기요?
아, 왼쪽이니까 반대니까 오른쪽이다. 네네네, 이거예요.
아, 이거?
네. 이거, 이것도 어떻게 해요?
저 우리 집 있는데.
니트 모자 써야 되는데. 네네. 같이.
어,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오, 어, 뭐야, 너무 귀엽다. 저렇게 쓰는 게 맞나? 저렇게 쓰는 거 맞아요?
반대로 써야 돼, 반대로.
<laughs> 반대로 써야 된대요. 아, 너무 귀여워. 태용아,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도. 아, 아, 아. 태용아, 오니기리 포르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그거 쓰고. 아! 너무 귀여워. 이런. 아. 몇 번 죽는 거야, 지금? 한 다섯 번 죽은 것 같은데.
아무튼 어, 그쵸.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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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야 할 곳을 잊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laughs> 어, 아, 아마 저는 이번 달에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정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좋아해 줄 거고, 어, 재밌을 거고, 어, 또 다른 저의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기대된다.
음.
그쵸?
네.
<laughs> 네, 기대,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와.
어, 이번 주에는 또 태국을 가는데 아마 저의 마지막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일정. 네.
태국에 어떤 일정이 있어요?
비밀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음,
뭐야. 비밀 많은 사람이구나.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데 조금 조금씩 얘기하도록 하도록 해요. 네, 오늘 너무 다 하기에는 음, 저도 마음의 준비가 살짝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했으면 좋겠고요. 어, 다들 말, 저한테 말씀해주신 것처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막 저한테 이루고 싶은 목적 말씀해주신 분들도 많은데 다들 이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학금도 받고 대학 졸업도 하고 취직도 하고, 아, 우리 통피들 가능하죠? 이지하죠? 다 잘 하실 거고 잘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어, 좋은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지 마.
<laughs> 점메추요? 음. 음. 아, 저는 좀 여러분들이 싫어할 것 같은 것만 추천할 것 같은데 저는 감자탕 먹고 싶은데.
뭔데요? 오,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좋은데?
아, 그래요?
네.
감자탕.
그럼 감자탕 먹고 내일 아침은요?
예?
내일 아침.
뭐라고요?
아침 메뉴 추천.
예?
내일 아침 메뉴 추천. 내일 아침 메뉴.
그 감자탕 드시고 남으신다면 혹시 다음날 아침까지. <laughs> 농담이고요.
저런.
아침엔 팬케이크. 팬케이크를 좋아해서 시럽이랑 저녁이요?
내일 저녁까지.
<laughs> 감사, 감사했고요.
가지 마.
<laughs> 어,
가지 마. 가지 마. 일 분만. 여기 시계 없어요.
그래도 가기 전에 가능하다면 라이브도 자주 하고 어, 못다한 얘기도 많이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얼른 가서
아, 얼른 가지 마요.
맛있는 감자탕 맛집을 찾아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안 돼! 가지 마!
감사합니다. 또 봬요.
가지 마.
<laughs>
가지 마. 아니야, 가지 마! 가지 마.